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DUGAK학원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풍문고 일 영어를 담당하게 된 김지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짧은 강좌 소개 영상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아마 설명회 영상을 보시거나 오프라인 설명회에 참석하셨던 어머님들께서는 이 골든 티켓의 의미에 대해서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작년에 사 개월간 이십사 킬로그램 감량을 했고 또 요즘 개봉한 영화 원카에서 그 골든 티켓을 찰리가 발견한 것처럼 제가 어머님들께 그렇게 일 등급 혹은 고득점을 위한 티켓을 드릴 수 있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전달 드렸었죠. 네, 한 번 더 간단하게 저희 소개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세대 영어 영문학과 심화 전공을 하였고요. 또 영어 교육자를 꿈꿨기 때문에 이렇게 정교사 교원 자격증 이 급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얼굴이 좀 어려 보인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많이 듣는데요. 네, 사실 경력과 나이는 그리 적지 않습니다. 네, 그럼 빠르게 고득점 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문고 같은 경우는요, 특히 이제 이런 고득점 키에 대해서는 제가 문항수라든지 등급컷 그 이외에 다른 것들도 설명회 영상이나 설명에서는 정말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요. 혹시 이제 설명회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실 분들은 홈페이지 가셔서 이십 분 내로 진행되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정리해드리면요. 어휘와 영미시 그때도 말씀드렸죠. 정말 몇 분 안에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르게 네, 다 맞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서 시간을 아낀 다음에 어법 실력을 토대로 해가지고요. 킬러 문항까지도 완벽하게 빠르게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이루어졌을 때 마지막으로 영작 서술형 순서 배열까지 시간을 확보하게 되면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강좌에서 진행하고 있는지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휘와 영미시는 일단 당연히 무조건 시험 끝날 때까지 무한 반복적으로 이제 암기를 시키는데요. 자, 그런데 영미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아이들이 문학시, 그냥 우리나라 시로 된 문학시도 좀 외우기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영미시를 어떻게 외우냐라고 이렇게 좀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아서 저도 무작정 너네 영미시 다 암기해, 외워 이렇게 하진 않고요. 예를 들어 보면요. 이연의 첫 행의 마지막 끝부분에 queer이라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연의 마지막 행, 사행의 마지막 행 보시면 또 ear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queer, ear 이런 단어를 보면 어, 뭔가 발음이 좀 비슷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미시도 우리나라 시처럼 이제 운율을, 라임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가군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아이들에게 이해를 시키면서 강의를 제공을 하고 또 이제 시에도 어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연계해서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쉽게 암기될 수 있게끔 그렇게 강의를 하면서 주간지도 함께 제공해서 테스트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탄탄한 어법 실력을 위해서는요, 제가 어법 삼 단계 주간지를 마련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이것은 독해 지문에서는 또 어법 이 단계 주간지가 따로 있고요. 이것은 어법 삼 단계 주간지인데요. 첫 번째는요, 아이들이 당연히 두 문제 중에서 하나를 고르게끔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두 단, 이 단계 넘어가서는 아이들이 핵심 어법에 대해서 밑줄이 그어진 부분을 보고 true, false 중에 true인지 false인지 이것을 확인을 하고 false인 경우에는 옳게 고치는 것까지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 마지막 단계 가서는 우리 킬러 문제에 대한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킬러 문제까지 이렇게 제가 자체 제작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킬러 문제까지 아이들이 훈련할 수 있게끔 삼 단계에 걸쳐서 체계적으로 훈련할 수 있게끔 지도하고 있고요. 영작 서술형 같은 경우에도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 배열을 위해서 제가 사 단계 주간지를 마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배열 같은 경우에도 우리 free writing, 그냥 자유롭게 영작을 하는 것과 조금 다르게 영어 문장 구조에 대한 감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치킨을 먹었다라는 한국어 문장이 있을 때는 주어, 목적어, 동사 이렇게 끝나죠. 근데 영어 같은 경우 어떻게 되죠? 나는 먹었다, 치킨을, 이런 식으로 목적어 뒤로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 배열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영어 문장 구조에 대한 감과 영어 문, 그 서술형에 대한 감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감들을 무작정 단순히 암기한다고 해서 외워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체계적으로 내 몸에 배도록 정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체화해 나갈 수 있도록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요, 아이들이 전체 문장 배열을 한 번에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핵심 어법들을 여섯 개, 일곱 개 단어들을 이제 부분적으로 먼저 배열을 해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단계 가서는요, 이제 이것을 전체 문장을 우리말 해석을 보고 이제 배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어 내가 관사를 자꾸 빠뜨리네? 어 내가 형용사 수식어구를 빠뜨리네? 이런 식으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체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 가서는요, 우리말 해석을 뺍니다. 왜냐면 결국에 이제 풍문고 스타일이 우리말을 해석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말 해석을 빼고 문장을 배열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영어 문장에 대한 감이 확인됐죠. 그럼 마지막 이제 사 단계 정말 풍문 스타일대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말 해석 없이 하는데 우리말 해석이 없이 전체 문장 배열인데 뭐가 다르냐? 동사 변형까지 들어간 방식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풍문고 스타일의 사 단계에 걸쳐서 이렇게 접근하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순서 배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체화되도록 훈련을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외에도 저의 강좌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이해가 쉬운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또 어법에 관련해서는 이 개월간에 사십삼 점의 성적 향상을 이뤄낸 학생도 있으니까요. 어법에 대해서 믿고 맡겨주시면 정말 이해가 쉬운 강의 네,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만점 비법 자료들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컨텐츠에 정말 진심이기 때문에 저의 주간지뿐만 아니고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완벽한 자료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자체 제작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이 주간지를 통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고득점 키들을 모두 공략할 수 있게끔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저의 어휘, 어법, 그 다음에 구문 분석까지 모두 담긴 손필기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동하거나 좀 빠른 시간에 한 오 분, 십 분 내로 이제 지문 상기고 싶, 상기를 시키고 싶을 때 네, 볼 수 있는 요약집이라고 해서 주제, 어휘, 어법 이런 것들이 담긴 요약집도 함께 제공이 되게 됩니다. 특히 풍문고의 경우에는 핵심 어법도 모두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그 사십삼 점의 성적 향상을 이루었던 아이가 이제 저희 강의와 함께 활용한 게 이 Final Pocketbook인데요. 이 Final Pocketbook 같은 경우에는요, 지문별 주제와 그 다음에 지문 변형 가능성, 그 다음에 핵심 어법까지 넣는 거에 포함해서 아이들이 자신들이 부족한 그 어법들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족한 어법에 대해서 맞춤 Final Pocketbook을 제공을 해드려서 결론적으로 우리 아이에게 단권화된 그런 포켓북이 생긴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는 실전 감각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서 떨지 않고 그 다음에 타임 어택에 대비해서 멘탈 관리를 잘 해서 이제 열심히 푸, 풀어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것이 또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 자체 제작해서 실전 감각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클리닉 테스트 진행하고 있고요. 클리닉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요, 다섯 문항 어법이고요. 그다음 나머지 다섯 문항은 서술형 세 문항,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문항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 문항의 클리닉 테스트와 함께 그 다음에 어휘, 영미시 이런 것들은 무한 반복으로 테스트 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미니 점검 모의고사는 십오 분, 십오 문항을 삼십 분 동안 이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열다섯 문항을 삼십 분이면 한 문제당 이 분 안에 풀어야겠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타임 어택에 대비할 수 있게 하고요. 또 풍문고의 시험 형식과 동일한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실전, 실전 감각도 키워갈 수 있겠죠. 그리고 열다섯 문항을 제가 선정을 할 때 이것도 당연히 이제 출제 그 비중에 따라서 엄선하게 선정을 한 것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파이널 모의고사 해가지고요. 아이들에게 이 회 자체 제작해서 제공해드리고 있고 직보 시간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제 시험 난이도보다 조금 더 어렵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조금 더 어려워야지 아이들 내신 시험에 가서 어 뭐야 학원보다 쉽네 이렇게 느끼고 좀 더 편안하게 시험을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또 저의 특징입니다. 꼼꼼하게 정말 꼼꼼하게 관리해드리고 있는데요. 일 대일로 밀착 케어해드리고 점수 전략과 설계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일 대일 밀착 케어 같은 경우는요. 학생들이 이제 기초 구문이나 어법이 부족한 게 각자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각자 다른 부분을 메꿔줘야지만이 점수 상승이 이제 내신에서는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밀착 케어 담당하고 있고요. 또 저는 전과목 일 점 일이었고 영어는 백 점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좀 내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신 전문가답게 우리 학, 우리 학생이 그 학생마다 점수를 오를 수 있는 방법도 다릅니다. 왜냐하면 문제 푸는 방식부터 해서 우리 아이들이 또 부족한 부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갖고 나가야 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전략도 같이 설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이 학생들이 잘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클리닉 테스트 결과라든지 추가 강의를 잘 듣고 있는지, 그리고 주간지 성취도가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수업 태도는 어떤지 이런 코멘트들을 주 일 회 문자 전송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저는 특징이 이십사 시간 큐 앤 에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예 시험 전날이 되면 아이들 카톡방에 상주하고 있어요. 상주하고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질문이 안 올라오면 <laughs> 너무너무 불안해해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아이들한테 자는 거 아니지? 막 이러면서 계속 깨우기도 하고, 또 쌤도 밤샘 하는데 너도 열심히 하자 이렇게 밤샘 독려를, 그러니까 밤샘을 하게 시키기보다는 공부를 계속 독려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날 아침에 핸드폰을 걷거나 제출하기 전까지 아이들이 갑자기 어려워하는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대응해줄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이십사 시간 큐 앤 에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두세 가지 이렇게 가 저를 이제 설명하는 가장 큰 단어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내신 최적화된 꼼꼼함과 실력을 가지고 있고 또 애정과 열정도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고일 영어 내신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풍문고 영어 쌤은 무조건 지은 쌤이지 이런 식으로 믿고 맡길 수 있을 만큼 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 가르칠 거고요. 또 우리 아이들 고일 내신이 중요한 이유는 자존감이나 자아 정체감 형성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낼 수 있도록 늘 응원하, 응원하는 마음으로 애정과 열정을 가득 담아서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개강 일시에 대해서 마저 안내를 드리면요. 첫 회는 이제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네, 변경해서 안내 드리고 있고요. 삼월 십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진행하고 있고 삼십 분 클리닉 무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평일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최소 주 일 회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원하는 경우에는 이 회, 이 회에서 사 회까지도 모두 가능하니까요. 이것은 학생 스케줄을 맞춰서 제가 협의하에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네, 짧고 굵은 네, 저의 강좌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